자, 버드, 버드 갑니다. 버드 뭐야? 버드, 버드.
버드 버드 스폰 버드 스폰.
어,
야, 나네들은 지금 우승, 한두 우승 했지.
오 대 영. 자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
마지막 게임이지? 그러니까. 우리는 다음 블록으로 남았고.
우리가 이기면 조 일이고.
형 후반전에 병건이 버드공 들어가요? 거의 확정이구만. 굿이네.
맛있지?
오늘 명준이 안 나왔네.
일 점 오. 명준이 지금 오고 있다는데.
저 오고 있어.
아니 경고누적이라 못 뛰어.
응. 이거 뭐, 씨, 뭐 녹화 되는 거야, 이거? 뭐, 뭐, 맨, 어디가 나온 거야?
지금 녹화되고 있죠?
됐다, 나 눌렀다, 눌렀어.
이 정지 누르는 게 되는.
오케이. 응, 응.
아니 눈이 안 좋아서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어.
아, 나, 나 형 중계요. 한길이 형 심심하니까.
응.
봐봐, 오른쪽 구 번이 승병이, 광재가 지금 밑에 내, 내려가고.
아, 광재야, 집중하자!
광재 선수 <laughs> 잠이 덜 깼나요?
아, 광재 피부가 좋더라고.
어.
아이고, 우리 개찬 형이 오른쪽으로 나왔구만. 아, 여자 못생겼어요. 뿔뿔이가 없네요. 뭐, 누, 어디, 무슨 소리야? 어디서 나는 소리야? 다 친하니까 너무 좋아. 재밌어.
그래서 끈을 못 놓고 있는 거구만.
누가요? 아니, 이렇게 친하잖아. 다 아니까. 아, 그만 좀 야.
누가 다 우리는 몰라.
<laughs> 내가
우리는 몰라.
아, 확실히 말해요. 한백이에요, 외인이에요.
외인이지. 무슨 한백에 한백은 씨 좀 한.
아 우리는 몰라. 두루두루 안 친해.
맞아, 맞아, 맞아. 우리 안 친한데.
저도 안 친해요. 아, 저도 안 친해요. 저 공하고 친하지. 그치, 얼굴 때렸어. 얼굴 때렸어. 광재가 얼굴 때린 것 같은데? 얼굴 때렸어. 얼굴 때렸어.
형 위로 올라와요. 어디?
버드와이저, 어, 아이스박스에 버드와이저 갖고 오라. 아니고 여기 있구나.
음, 아, 알았어요.
거기 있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한 명 있어야 돼. 한 명 있어야 돼.
동환이도 나오고 다 나오네. 나갔다, 나갔다. 나갔어, 나갔어.
벽돌 빌려주래, 한길이.
응? 네.
벽돌 빌려줘.
벽돌 씨. 이따가, 이따가 시간. 어. 아이고, 아이고.
자, 오늘 개솔 선수 활약할 것인가?
아따.
자, 이태양 선수
못 올려. 힘이 없어, 못 올려. 어, 아니, 내가 알지. 제끼지도 못하고. 응, 네, 알아.
업이네, 바로 또.
아.
오늘, 오늘 안 좋습니다. 컨디션 한 배.
어디다 주는 거야?
박효신 선수 <laughs> 경기 감각이 좀 떨어집니다.
저이씨, 저거.
<laughs> 아, 이게 뭔가요?
서, 서울, 서울 선수, 서울. 서울 선수.
서울 가더니 감이 떨어, 조금 떨어진 것 같습니다. 아우, 강성현 선수 나이스 수비. 어, 방금 또 개맹준 선수, 개맹준 선수 도착했습니다.
이맹준. 우리 맹준. 맹준아 한잔 해.
빨리 해설, 빨리 캐스터 일로 와.
잠깐 쉬고 있어. 저 후반에 후반. 형이 전반 찍을게. 아유. 어리.
형, 피곤하네. 좀.
제 수비 고생 좀 하겠다.
자, 개솔 선수 어떻게 할 것인가?
못 따라가. 다 소리 빨라가지고 못 따라갈 거야, 아마.
들어갑니다.
그래서 가.
어우. 괜찮, 빨리 일어나지.
아, 뭔가, <laughs> 뭔가 하려고 했는데 시도는 좋았습니다.
뭐 하는 거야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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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음, 잘했어, 잘했어.
나이스 에스에이치.
야, 성현이가 밑으로 내려왔구만.
풀백, 풀백 아니야? 성, 풀백이죠. 예.
군조도 경기 있나? 기훈이가 왔네? 오늘 군조 경기 있어?
아니요. 그때 맞대요.
응. <laughs>
어, 승뱅, 승뱅 선수 달립니다, 달립니다. 어, 좋습니다. 아, 아깝네요.
강재야, 세게 차!
애들 못 뛰네. 한백 애들은 맨날 씨발 그냥 노니까.
아우, 나이스 플레이.
다리 좀 괜찮아? 뭐 나.
어?
<laughs> 어, 성현이. <laughs>
골키퍼 누가 봐요?
저기 저기 삼십 대 저기 우리 아 우리랜다 저기 혁이.
왔어?
아,
이거 하- 하나 먹어.
이제 뛰잖아.
성, <laughs> 성현이 봐, 공 차는 거 봐. 아주 그냥. 왜 한 명 오면 원래 저래. <laughs> 원래 저래.
상태형도 수술해서 못 나오잖아.
수술하셨어?
음.
네, 폐, 폐 구멍인가?
이제
아,
어.
이제 사십 대 안 뛰셔야지. 사십 대신데.
어, 어? 형, 형, 규생이 형.
어, 말해.
형이 차가지고 지금 여기 다. 형, 형이 차가지고 다 여기.
야, 내가 그런 거야?
예.
아니겠지. 야, 내가, 내가 뭐, 뭐 격투기 선수도 아니고.
형이 차, 형이 맨날 발바닥에 차가지고 여기 차고.
아 진짜?
예.
형, 술기운에 막 맹준이 막 앵간치 때린 거 아니에요?
야, 바지 사달라고 지금 원래 해준 건데 저거 씨, 너 똑똑한 새끼야 새끼고.
아, 그래요?
이거 형, 산지 이거 얼마 안, 형 일주일 됐어요.
아, 그래? 너 어디서 술 먹고 넘어진 거 아니야?
뭘
야, 근데 이거
삼 주 전에도
넘어져.
아니, 그랬지.
맞아서 이렇게 생긴 거가 아니라 마, 넘어져서 생긴 거 아니야?
아니, 내가 뭐 이렇게 날카롭게 차는 것, 날카
아니요. 형 맨날 발로 이렇게 때리는데 이거 안, 안 그러겠어요?
그건 그래. 그건 그런데
형, 하나
너 어디 기생아
미안하네. 응?
사달래요.
발에 사포 있냐?
아니,
사포나 있어야 저 정도 씨발 일어나지.
아, 명준이 미안하더라고.
아, 근데 형 거 그거예요.
뭐?
착세, 착세여가지고.
아, 맞아. 운동화가 조금 날카로웠지.
아, 그지 그지 맞아. 그 그신 거지.
쟤 하면 이따 쟤네 들은 나 좆됐다. 쟤네 너 나 나 쟤는 좆됐다. 한백 나한테. 어, 걔 누구야? 아, 범준이. 아, 범준이다. 범석이. 차, 찬영이한테 걸렸네 또.
사장님 몇 살이지?
저랑 동갑이에요.
동갑?
개처럼 뛰어요. 개처럼.
어우. 야, 씨.
이게 반칙이 아니야?
오, 좋아 좋아.
오늘 승병이 쪽으로 기회가 계속 오는 것 같은데 살려야 되는데.
간다. 갔어, 갔어, 갔어. 승민 갔어.
아, 좋다, 좋다.
소리가 빨라, 소리가 빨라, 빨라. 아, 못 잡아, 쟤 못 잡아. 쟤. 쟤는 나한테 걸려야 되는데. 아,
아, 좋습니다.
승병이.
나이스 슈팅.
승병이 좋아. 승병이 잘해.
언제요?
쟤 개인기 안 돼, 안 돼. 민수 안 돼, 안 돼. 지금 양쪽이 지금 형 양쪽이 다 약해. 한백 지금 양쪽이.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
어디냐 이제?
민재? 민. 아, 구십사 번? 준규? 난 모르겠어. 크, 좋아, 좋아, 좋아.
좋지. 정근이 형이 왜 안 뛰어요?
아, 늦게 왔어.
자, 개솔 선수, 아, 빠릅니다. 기회인가요? 기회. 아, 박효재 선수 이걸 한 끗 차이네요.
야!
아깝습니다.
효재야, 좋아, 좋아!
내가 물어볼게. 물어보고. 형이한테 물어볼게. 몇 번? 몇 번?
이동민 화이팅!
에? 이동희?
어, 어, 효재 잡았어, 효재 잡았어, 잡았어. 아, 약하다, 소라.
개솔 선수 뭔가요?
아따, 우리 소리.
큰 경기에 약한 건가요? 개솔 선수.
간다, 간다! 간다! 업사이드다. 아, 너무 업사이드다.
아, 시도 좋았습니다.
아. 민재야, 공격 좀 해! 응, 좋아. 태형이 잘했어, 잘했어. 안 돼. 쟤는 저기서 끝이야. <laughs> 형, 쟤는 저기서 끝이야. 좋다! 윙이 너무, 쟤네는 안 돼. 윙이 안 돼. 가운데로 간다, 가운데 무조건. 야, 씨, 뚫리냐, 저거. 나이스. 아, 민재 왼발 안 돼, 왼발. 응. 왼발 걸리면 안 된다, 왼발.
기회 왔을 때 빨리 넣어야 되는데.
가세요.
오세요. 안녕하세요.
갔다. 아따, 잘한다. 이제 범석이 완전 사이드로. 아, 어디 범석이 누구야?
패스 좋았는데. 범석이 형이 홀딩으로 내려온 건 처음 보네.
내가 일단 효재, 효재, 효재 자리 같으면 좋겠다, 씨. 난 원래 효재 자리인데 난 윙은 아니고. 어, 가자!
어, 뭔가요?
야! 야!
대박이네. 대박.
야, 씨! 야!
나이스 박광재.
빠! 광재!
야, 저기 카메라 의식한다.
역시 십 번입니다. 십 번.
카메라 의식이야.
역시 스타 플레이어 박광재 선수.
카메라 의식.
광재!
Good입니다. Good.
야, 카메라 보고 이러잖아. 카메라 의식하잖아.
나야 나 박광재야.